안녕하세요, 트레제게뚝배기입니다. 오늘은 마르코 반바스텐 모먼트 카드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우선 리뷰 맡겨주신 자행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팀을 살펴보면은 밀란이에요. 밀란. AC 밀란이고, 그리고 네덜란드 듀오랑 오렌지 삼총사 이 팀 케미를 받는 팀입니다. 4-2-2-2를 쓰시고 굴리트랑 반바스텐을 톱으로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윙에다가 레앙이랑 푸트리 그냥 아이콘으로 사용하고 계시고, 레이카르트, 에시앙, 말디니, 네스타. 지금 그 반바스텐이 모먼트가 출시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늘이죠. 오늘 출시됐죠. 오늘 출시됐는데 일단 능력치부터 보면은 속도가 130이 넘어가고 골결이 무려 141이에요. 141에 슛파워 135, 134, 발리슛 137이고 크로스가 상당히 높네요. 크로스도 높고 커브, 드리블, 볼컨, 민벨, 밸런스, 반응속도, 헤더도 137, 적극성이랑 점프도 높고. 일단 그 전에 이 전술부터 한번 설정을 할게요. 전술부터 설정을 하는데, 전술은 요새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전술이 있어요. 예, 바로 이거예요. 이거 제가 요새 사용하는 전술이 이렇게 그 투톱을 이 4-2-2-2에서 변형을 준 건데, 그 투톱을 이렇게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CFST로 놔요. 그래야지 헤딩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이 조금 더 자유롭게, 그리고 중앙을 향해서 뛰는 움직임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윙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앞쪽으로 많이 벌려둡니다. 그래야지 이제 긴 패스로 QW로 찔렀을 때 이렇게 잘 받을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침투하는 움직임이 그래야지 좀 잘 나와요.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줘야. 이런 식으로 설정을 이제 하고, 그리고 이제 팀 전술, 개인 전술 같은 경우는 팀 전술은 후퇴, 후퇴, 긴 패스 8-2-2-2. 그 레이카르트랑 에시앙이 헤딩이 그래도 좋기 때문에 이건 한 4로 맞춰주시고 8-4-2-2 이 정도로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개인 전술 같은 경우는 뒤침 중앙의 위치 항상 수비 지원 걸어두시고, 뒤침 항상 수비 지원, 그리고 중앙의 위치 공격 3 걸어두시고, 그 다음에 측면 항상 수비 지원, 측면 대기, 뒤에서 침투. 오케이, 이거는 딱 제대로 걸려있죠. 그리고 둘 중에 하나, 이 레이카르트를 공격 시 수비수 사이 위치, 요거를 한 명 걸어둡니다. 네, 딱 요 정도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경기는 저랑 함께 보아요. 푸트리에서 반바 다시 푸트리 준 다음 뛰어가는 굴리트를 봤다면
뚝배기.
역시 굴리트는 굴리트예요. 굴리트로 사이드 열어주고 레앙으로 크로스 올리는 척 접은 다음 침투해가는 굴리트를 봤다면
발리슛.
잠깐, 이거 반바스텐 리뷰인데 푸트리로 반바스텐을 향해 크로스 침착하게 접고 슛! 어찌됐건 넣어줬어요.
레앙으로 사이드 벌린 후 침투해가는 공격수를 봤다면
뚝배기.
밀란 헤딩 맛있다. 말디니로 사이드 열어주고 침투해가는 우리 팀 선수를 봤다면
뚝배기.
크로스 플레이 할 거면 밀란 해라. 두 번 해라. 침투해가는 굴리트 삐용이 켜주고 스루 패스 찔러주면 밀란으로 게임하니 게임이 참 쉬워요. 그나저나 이거 반바스텐 리뷰인데 그렇다면 이제 반바스텐 차례예요. 삐용이 켜주고 스루 패스 찔러주면 침투, 움직임, 속도, 마무리 모든 게 완벽해요. 굴리트로 사이드 벌려주고 침투에 들어가는 굴리트를 봤다면
레이저 슛.
야무지다 굴리트. 반바스텐은 퍼터가 너무 맛있어요. 우파메카노가 전혀 따라오지 못하는 모습, 양발에 예감까지 달려서 마무리도 너무 쉬워요. 레앙으로 사이드 찢어주고 굴리트 향해 크로스.
뚝배기.
반바스텐이 헤딩을 빼앗아갔어요. 상대 패스 끊어주고 반바스텐으로 슛각이 열렸다면
레이저 슛.
그냥 차면 들어가요. 푸트리로 사이드 뚫어주고 반바스텐 침투시키고 대충 크로스 올려주면 반바스텐 발리슛 맛있다.
발리슛.
슈팅이 워낙 좋아서 슛각이 나오면 그냥 차면 돼요. 최소 코너킥이랍니다. 앞에 반바스텐이 뛰고 있다면 스루패스 그냥 찔러주세요. 골결이 141이라 박스 안에서 놓치는 게 없어요. 체감도 부들부들해서 키보드 드리블 치기에 무리가 없답니다.
중거리 슛.
미쳐버린 감차는 보너스예요. 사이드를 뚫었다면 반바스텐이 어딨는지 찾기만 하면 된답니다. 비용이 켜주고 크로스 올리면
뚝배기.
박스 안에서 미쳐버렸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키가 188인데 퍼터가 야무져요. 치고 달리면 웬만하면 못 따라온답니다. 패스를 주고받다가 반바스텐이 공을 잡았다면 그냥 슛 때려주세요. 미쳐버린 채띠디. 앞에 반바스텐이 있다면 그냥 패스를 찔러주세요. 야무진 퍼터. 디디로 찰걸 그랬어요. 반바스텐은 밸런스가 좋아서 아다리도 상당해요. 몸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부들부들한 체감으로 드리블 치다가 패스 받으면 슈팅.
레이저 슛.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슈팅인가요? 사이드 뚫고 빈 공간에 크로스 올려주면
뚝배기.
반바스텐 뚝배기 미쳤다.
일단 진짜 미쳤어요. <laughs> 진짜 미쳤어 그냥. 제가 어제 앙리 모먼트 사용했었거든요. 앙리 모먼트를 사용했을 때 감동이 있었는데 그 감동의 한 4배. 예. 진짜 와, 어떻게 이런 선수가 있죠? <laughs> 아니, 진짜 미친 게 뭐냐면 일단 체감이 미쳤어. 그 토레스, 에렌 토레스 플러스 한 7강? 7강 쓰는 느낌이고, 그러다가 양발에 슈팅이 진짜 앙리급, 앙리급, 모먼트 앙리급 슈팅. 체감 부들부들하고 속도 겁나 빠르고 헤딩되고 움직임 좋고, 아니 뭐 깔 게 없어요. 예. 진짜 만약에 내가 야야투레 교불 안 쓰고 교불권 있으면 진짜 바로 반바스텐 교환했습니다. 진짜 제가 여태까지 써본 피파 선수들 중에 제일 좋아요. 예. 그냥 완전체 공격수. 이게 뭐 안 좋은 게 없어. 체감 좋고 슛 좋고 뭐 헤딩 좋고 움직임, 침투, 아다리도 좋아요. 심지어 밸런스가 좋아서 이제 경기하다 보면은 막 공을 뺏겨도 몸으로 비비고 다시 뺏어오는 경우도 되게 많고, 이 골결 140이 넘어서 웬만하면 차면 들어가. 차면 들어가. 이제 박스 안에서는 무조건 들어가고, 골대 밖 이제 ZD 뭐 중거리, 와 진짜 환상적입니다. 환상적. 예. 진짜 반바스텐은 제가 여태까지 써본 공격수들 중에서 가장 좋다, 이렇게 리뷰를 하고 싶어요. 진짜 충격적입니다. 충격적. <laughs> 피파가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나? 진짜 반바스텐 쓰면서 느낀 점, 피파 개쉽다. 이거 본 주인분도 챌린저 일부라 그 친선 경기 해도 좀 높은 티어 분들 잡혀요. 근데 경기마다 5골, 4골씩 반바스텐만으로 계속 때려받고 <laughs> 지지가 않아. 질 수가 없어. 그냥 날라다녀 반바스텐이. 와, 진짜 어떻게 이런 선수가 있죠? <laughs> 예. 다시 한번 이렇게 선수 리뷰 이렇게 저한테 맡겨주신 자행님께 감사드리고, 오늘의 리뷰는 정말 반바스텐 미쳤다. 진짜 와, 미쳐버렸다. 예. 오늘 리뷰 여기까지고, 오늘도 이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반바스텐, 저도 이제 사러 가야겠네요. 돈은 없지만 현질해서 사야겠네요. 예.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